와, 비타민이 만약에 사람이 되면 이런 사람 아닐까? <laughs> 라고 하는 그런 분이 있습니다. 통영 어, 전수연 매니저님 모시겠습니다. 총 여섯 곳 통영 그루 경영체하고 함께하면서 그루 매니저로서 정말 열심히 통통 튀게 힘들 때도 이렇게 즐겁게 어, 살아가시는 그루 매니저의 삶, 그리고 통영에서 함께하고 있는 그루 경영체들 소개해 주신다고 하는데요. 통통 튀는 별난 그루 매니저 전수연 매니저님과 함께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이 포인트가 없는데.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저기 남쪽 나라 경남 통영에서 온 조금은 통통 튀고 평소에 참 별나다라는 말을 자주 듣는 통영 그루매니저 전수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그루매니저 막내 기수이고요. 작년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순서는 그루매니저로 선정된 과정과 현재 발굴되어 있는 통영 그루경영체의 소개와 그루매니저 일 년차, 이 년차 이야기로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자, 통영은 바다의 땅이라는 슬로건으로 관광과 어업이 발달된 도시입니다. 동양의 나폴리라는 말은 한 번씩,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요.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관광도시이고요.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섬이 많은 도시입니다. 그리고 통영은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축제가 열리는 도시입니다. 저는 통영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이건 좀 사담이긴 한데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축제가 열리듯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통영을 사랑하자라는 의미로 제 핸드폰 뒷자리 번호가 삼육오영 번입니다. 제가 왜 이런 이야기로 시작을 하냐 하면요. 처음에 그룹 매니저 면접을 갔을 때도 마찬가지고 이제 그룹 매니저가 되고 나서 동기생을 만났을 때, 그 다음에 선배 매니저를 만났을 때 그분들이 저한테 제일 먼저 하셨던 말이, 아, 통영은 대부분이 바다잖아요. 바다가 있는데 그 동네에서 산림으로 뭘 하려고 그러지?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네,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laughs> 바다의 땅 통영에서 저와 통영 그루 경영체는 무엇을 어떻게 하고 싶었던 건지 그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조금은 통통 튀고 별났던 어느 숲반 선생님이 새로운 도전을 합니다. 그룹 매니저에 도전하게 되었는데요. 이것은 저에게 이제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경험은 선, 어, 최고의 선생님이다를 강조하면서 일곱 살들의 아이들의 선생님으로 지내고 있다가 이제 어느 날 땡땡숲 어린이집 원장님께서 한국임업진흥원에 그루매니저 공고가 났던데 선생님 한번 지원해보지 않겠어요? 라는 제안을 받고 내용을 살펴봤어요. 봤는데 제가 하기에는 너무 버거운 일이라서 <laughs> 거절을 했거든요. 했는데 그 원장 선생님께서 두 번, 세 번 재차 권유를 하셔가지고 제가 도전을 하게 되었고 오늘 이 자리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게 시작된 이천이십삼 년 그루매니저 일 년차, 이제 가능성이란 말을 초반에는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요. 저의 가능성은 뭘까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시기였습니다. 이제 그루매니저가 되게 되면 이제 일 차 임무가 그루 경영체를 발굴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통영이 고향도 아니고 통영에 내려와서도 계속 직장 생활만 쭉 했기 때문에 인맥이 넓지도 않아서 어떻게 그루 경영체를 발굴하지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았던 시기입니다. 이제 그 당시에 제가 여러 가지 경험 활동 놀이를 이제 인스타그램에 게시물로 많이 올리던 시기였어요. 그랬더니 전국의 많은 분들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접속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다 싶어서 저는 이제 교육을 받던 첫날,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일이거든요. 첫날이. 그날부터 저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그루 경영체와 그루 매니저에 대해서 정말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홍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노력이 통했던 탓인지 마음이 전했던 탓인지 그 산림의 불모지였던 통영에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셨고요. 현재는 여섯 개의 그루 경영체가 발굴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일, 처음 가는 길, 그루 매니저의 일은 스트레스가 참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희 동기생들과 나누는 수다가 저에게는 최고의 스트레스 해소제가 되어 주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보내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 그루매니저 이 년차 이야기입니다. 그때 선배들이 저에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루 경영체를 발굴하는 것보다 그루 경영체를 지원하는 게 더, 더, 더 어렵다고. 막상 제가 지원을 해보니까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그 작업들이. 그럴 때마다 저에게 일 대일 과외 선생님처럼 항상 손 내밀어 주시던 저기 계시는 정재우 지역 담당 매니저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전국의 많은 선배들이 도와주셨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랑 단지 지역이 가깝다는 그 이유 하나만으로 저의 전화를 낮이고 밤이고 계속 받아야 했던 진주 매니저이신 우지호 매니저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덕분에 이 년차 그루 매니저 생활을 슬기롭게 잘 헤쳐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 삼 년차 그루 매니저는 제가 삼 년차의 하루하루는 예측할 수는 없지만 체구는 좀 작지만 슈퍼 에너자이저인 통통 튀는 통영 그루 매니저와 함께라면 왠지 재미날 것 같지 않습니까? 자, 다음은 이제 산림 불모지였던 통영에서 로또처럼 저에게 다가와서 산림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함께 걸어가고 있는 통영 그루경영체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통영 숲이야, 두 번째 나무 너머 꿈, 세 번째 통영 포레스트, 네 번째 통영 숲 레포츠, 다섯 번째 사계숲, 여섯 번째 따뜻한 정원이 있습니다. 여섯 개의 그루경영체 가운데 현재 네 개의 그루경영체가 법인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통영 숲 레포츠는 유아숲 지도사, 숲 해설가, 유아체육교사들이 함께하여 숲에서 미래를 그리는 그루경영체입니다. 숲으로 통하는 통영을 만들고 싶다는 포부로 법인명도 주식회사 숲통으로 정하였습니다. 자, 올해 다양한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면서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고요. 이 그루경영체에 대해서 제가 자랑하고 싶은 게 한 가지가 있는데요. 올해 여름이 굉장히 길고도 더웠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거의 매일 일과, 일과 이후에 숲에 모여서 밧줄 엮는 법도 배우고 체험 시뮬레이션도 돌려보고 하면서 계속 역량 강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힐링 플레이의 대표님들, 강사님들만큼 실력이 향상이 되어 있는 그루 경영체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이 더 기대가 되는 그루 경영체입니다. 다음은 통영 포레스트입니다. 구성원들 대다수가 청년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루 경영체이고요. 숲 안에 정원을 담고 싶다는 그루 경영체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는 역량 강화에 이제 열심히 활동을 하였고, 이제 협동조합을 설립하면서 하반기부터는 여러 가지 공모사업에 지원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여러 가지 지원한 공모사업에 한꺼번에 이게 선정이 되면서 굉장히 바쁜 시기를 보내고 있는 그루 경영체입니다. 그리고 이 그루 경영체에 소개하고 싶은 자랑이 하나가 더 있는데요. 통영은 축제의 도시이자 관광의 도시잖아요. 최근에 통영시 관광기념품 공모전에서 목재를 활용한 기념품을 선보이면서 당당하게 일 등을 했답니다. 축하해 주세요. <laughs> 그 세 번째, 나무 너머 꿈입니다. 나무 너머 꿈은 어린이집 원장님들과 이제 어린이집 교사들로 구성된 그루 경영체이고요. 알다시피 저출생으로 인해서 인생 이막을 준비하면서 우드버닝 체험과 목공 체험으로 그루 경영체 활동을 하고 있고요. 현재는 주식회사로 법인 등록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통영 수피아입니다. 통영 수피아는 장애 아동을 키우는 엄마들이 함께하는 그루 경영체이고요. 올해 세 개의 공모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고 있는 경영체인데요. 통영 관내에서 통영 수피아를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활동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내년에는 우리랑 같이 하자. 내년에는 한 개 말고 한 세 개 정도 지원해서 우리랑 같이 하자. 이렇게 사업 제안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경영체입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오 년이 정말 정말 기대되는 그루 경영체입니다. 저는 작년에 시작했기 때문에 그루 경영체에 뭐 엄청난 성과는 없지만 그래도 한 계단씩 한 계단씩 밟아가면서 조금 조금씩 성장해 가고 있는 통영 지역이고요. 처음에 지원했을 때 산림의 불모지라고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는데 그래도 일 년 만에 다시 <laughs> 이렇게 영광스러운 자리에 와서 발표도 하게 되고 이렇게 많이 성장을 했습니다. 저는 도전하는 사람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저도, 저 역시도 현재까지 도전과 배움을 게을리하고 있지 않습니다. 자, 함께 가면 빨리 가지만, 아, 그러니까 혼자 가면 빨리 가지만 함께 가면 멀리 간다고 하잖아요. 이제 전국에 있는 그루 경영체 그리고 그루 매니저님들 조금 더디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더라도 함께 간다면 멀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슈퍼 에너자이저 통영 <laughs> 매니저님이셨는데요. 통영이라고 하면 우리가 바다 먼저 떠오르는데 여기에서 숲자원을 탁 캐치를 해서 이어가는 이 힘, 이거 언제 느끼셨어요?
네.
이런 가능성과 희망을?
음, 이제 저희가 역량 강화 교육을 하면서 외부에서 강사님들이 통영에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하시는 말씀이 통영에 이렇게 숲 자원이 풍부한 줄 몰랐다 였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숲 트레킹을 하거나 숲 밧줄 놀이를 하면 숲에 들어가게 되잖아요. 아주 작은 숲에만 들어가게 되더라도 통영은 바다와 숲을 동시에 조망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여행 갈 때 너 산으로 갈래? 바다로 갈래? 이런 고민을 전혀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지역이 통영의 숲의 미래 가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와, 네, 멋집니다. 산림자원과 해양자원 둘 다를 우리는 이용하겠다. 아주 멋진 생각이고요. 어, 통영 역시 그루 매니저님과 그루 경영체들 앞으로도 꾸준히 여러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